운전면허 시험이 간소화된 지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하지만 올 11월 1일부터는 마지막 단계인 도로주행시험을 엄격하게 치르기로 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전합니다.
다음 달 1일부터 도로주행시험이 체계적으로 변합니다. 그간 운전 능력이 없는 시험 통과자들이 늘고 있어 운전면허 시험의 객관성과 공정성이 떨어진다는 우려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11월부터 도로주행시험에 전자채점 제도가 도입되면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보완할 예정입니다. 그간 87개의 항목을 시험관이 수동 채점함으로써 시험관의 주관의 결과가 좌지우지됐던 것이 차량 센서와 연계한 자동 반자동 채점이 도입돼 개선됩니다.
태블릿 PC를 이용한 전자채점이 도입이 되어 시험 결과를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개선 내용은 내비게이션 음성길 안내로 시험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또한 현재 두세 개였던 코스가 주코스 4개, 예비코스 2개로 확대돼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의 운전 능력을 검사받게 됩니다. 이 같은 실질적인 검사로 운전 능력 미달로 이어졌던 사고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현재 도로교통공단에서는 2종 자동을 제외하고 2종 보통면허 소지자가 7년 동안 무사고일 경우 1종 변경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